수보리야, 몸의 형상으로 여래를 볼 수 있느냐? 볼 수 없습니다. 세존이시여, 몸의 형상으로는 여래를 볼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여래께서 말씀하신 몸의 형상은 곧 몸의 형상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부처님께서 수보리에게 말씀하셨다. 무릇 상이 있는 것은 모두 허망한 것이니 모든 상이 실체가 없음을 본다면 곧 여래를 보리라. 이것은 금강경에 나오는 첫 번째 사구게로 여기서 상이라고 하는 것은 육체를 포함해서 이 현상계에 드러난 모든 것을 말합니다. 모든 현상은 실체가 없으므로 허망하고 그것을 알면 즉 여래, 진리를 보는 것임을 말합니다. 여기서 상은 형상상이 아니라 서로 상입니다. 재상은 더불어 존재합니다. 상을 보는 눈이 있어 상이 있고 그 눈이 있으므로 상이 존재합니다. 이 세상 모든 것은 연기적 존재로 상대와 더불어 서로의 대상으로 존재하므로 실체가 없고 허망합니다. 따라서 무아이며 나라는 주체도 없습니다. 나라는 존재가 허망함을 알기 때문에 자기가 다른 사람을 구제한다는 착각이 있을 수 없고 몸과 마음을 나라고 생각하는 어리석음에 빠지지도 않습니다. 무아는 곧 연기이며 여래를 보는 것은 진리를 보는 것, 즉 깨닫는 것을 말합니다. 수보리가 부처님께 말씀드렸다. 세존이시여, 여래가 실로 아무런 특별함이 없고 드러난 모든 것들이 실체가 아니며 그것을 아는 것이 깨달음이라는 이와 같은 말씀을 듣고 어떤 중생들이 바른 믿음을 낼 수 있겠습니까? 부처님께서 수보리에게 이르시기를 그런 말 하지 마라. 여래가 멸한 후 오백 년이 지난 뒤에라도 순수한 사람들이 있어서 이 글귀를 보고 능히 신심을 내어 진실된 뜻을 이해하고 깨닫는 사람이 있을 것이다. 이런 순수한 사람들은 한두 부처님께 선근을 심은 것이 아니라 한량없는 천만 부처님께 선근을 심었으므로 이 글귀를 듣는 즉시 가슴으로 받아들이게 될 것이다. 수보리야, 만약 이 모든 중생들이 마음에 어떠한 상을 가지면 곧바로 아상, 인상, 중생상, 수자상에 집착하는 것이 된다. 법이 아니라는 상에 머무는 것도 마찬가지리라. 그러므로 마땅히 법에 머물지도 말고 법이 아님에 머물지도 말라. 이런 까닭으로 여래는 항상 말하였다. 비구들이여, 나의 가르침은 뗏목과 같음을 안다면 법조차 버려야 하거늘 하물며 법 아닌 것에 있어서야 말해 무엇하겠느냐.